먹어? 응. 아유, 미안, 미안. 아유, 먹어, 먹어. 하악한 거 아니에요. 먹어. 미안, 하악한 거 아니야. 벌레 있어가지고 그랬어. 밥 줘야 되니까 빨리 오자. 누워버렸어? 누워버렸어? 내가 가서 줘야겠어요? 아이고, 아이고. 하악한 거 아니야, 나. 하악한 거 아니야. 먹어, 먹어. 이리 와, 빨리 와. 오세요. 왜 밥 줘야지, 애기들. 가네. 갈 거야? 그냥 갈라고? 먹고 가. 응? 하악 소리 잘못했어, 내가. 오세요. 빨리 와. 먹어. 똥 싸는 건가? 아, 똥 쌌다. 갈 거야? 먹고 가. 여기서. 빨리 와. 그냥 가네.